성?
꼬마야, 넌 대체 어디서 온 거지?
그런 말을 어떻게 믿습니까?
영주님 호기심이 많으셨어.
호호!
아, 가만히 있어. 영주님이 오신다. 앉아.
영주님?
수고했어. 승리를 거둬서 기쁘네.
예, 황공하옵니다. 월암성의 무리들은 추수할 곡식을 빼앗으러 왔겠지만 결국 빈손으로 물러갔습니다. 하지만 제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늘 그렇듯 비룡이 선봉에서 지휘했습니다.
응, 잘했어, 비룡대장.
황송합니다.
응? 그 아이인가? 미래에서 온 아이가 있다고 하던데.
안녕!
이 녀석.
모험하구나.
괜찮아.
이 아이의 이름은 신짱구라고 합니다. 저도 처음에는 믿을 수가 없었지만 이야기를 듣고 나서 몸에 걸친 옷을 살펴보니 부정하기 어려웠습니다.
얼마나 황당했다고요. 정신을 차리고 보니 이상한 곳에 와 있잖아요. 깜짝 놀랐사옵니다요.
말투가 아주 특이하군. 짱구라고 했지? 내게도 미래 세상이 어떤지 얘기를 들려주겠느냐? 어려워 말고 마음껏 얘기해 보거라.
오케이!
오케이?
그래서요? 그러니까
잠깐 잠깐, 한꺼번에 다 들으려니 머리가 복잡하구나. 미래엔 인간의 지혜를 넘어선 기술이 숱하게 많은 모양이야.
영주님, 어린애 얘기입니다.
그렇습니다. 하늘을 나는 탈 것이라든가 자기 집에서 다른 나라 사람과 얘기를 할 수 있는 도구가 있다니 믿을 수가 없습니다.
난 그 카레란 것이 먹고 싶구나.
그 밖에도 맛있는 음식이 아주 많아요. 스파게티라든가 돈가스 등등.
오, 짱구야, 갈 곳이 없다면 이 비룡의 집에서 살도록 해라. 우리 때를 봐서 다시 얘기하자.
영주님, 그건 곤란합니다. 아시다시피 저는 한 번도 아이를 키워본 적이 없습니다.
나도 이런 우중충한 아저씨는 싫어요. 예쁘고 상냥한 누나가 좋다고요.
아니, 뭐라고?
비룡!
예.
듣자니 짱구는 자네를 구해준 생명의 은인이라고 하던데 이것도 인연계야.
예. 하지만
아니에요. 난 그냥 놀고 있었어요. 이렇게요.
예. 아, 뭐 그만두지 못해.
흉하다!
저 녀석을 어서 말려!
<laughs> 명령이다. 그만 물러가.
예.
푸른 하늘 사무라이. 죽을 고비를 넘겼다면서요?
어? 아가씨.
아가씨, 어디 있어요?
안 봐도 환해. 그때 당신은 멍하니 하늘을 보고 있었겠죠.
어? 아니, 어떻게 그걸? 아닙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 조용히 해. 전 절대로 멍하니 있지 않았습니다.
아, 누나, 나예요. 드디어 만났다.
어? 아니, 네가 어떻게 연희 아가씨를 알고 있지?
이름이 연희예요?
바보! 연희 아가씨라고 불러. 아가씨, 이 아이를 아십니까?
어, 아니요. 그렇게 귀엽게 생긴 엉덩이는 처음 보는데요?
웃지 마. 아, 어떡해. 내 혼자길 맡기겠어요. 몰라. 아저씨 바보. 누나가 내가 사람들 앞에서 엉덩이를 내놓는 게 취미인 줄 알겠어요.
취미 아니었어?
넌 미래에서 온 소년이라고 들었는데 나와 언제 어디서 만났지?
꿈에서요.
응?
어, <laughs> 재미있구나. 내일 다시 만나서 그 얘기를 들려다오.
아저씨, 연희 누나 독신이에요.